자, 여러분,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우리가 이제 12년 만에 이제 드디어 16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.
어머니랑 네 동생들한테도 얻어맞을 준비 다 돼 있어.
자, 여러분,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이 저희 앞에, 저 앞에 있다면 한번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지금 되게 저도 들떠 있는 상태이고 들떠 있는 상태이고 기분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자,
네가 또 한번 집안에 분란을 일으키는 거 아니야?
자, 우리가 12월 3일 새벽, 그러니까 녹화일 기준
자꾸 무영이 무영이 하지 마.
12월 3일입니다. 12월 3일 그 0시 기준으로 그러니까 오전 12시에 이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의 경기가 있었는데요. 이제 전반에는 이 축구 선수 수비수죠. 이 김영권이 첫 골을 만들어냈고, 두 번째 골은 역시 캡틴입니다.
이거 어떤 여자분이 전해드리래요.
이 두 번째 골은 후반전에 터졌는데요. 후반전에 터졌었습니다. 후반전에는 우리나라의 캡틴이죠. 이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의 그 활약으로 이게 그 2대 1이라고 하는 극적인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 우리 대한민국이, 우리 태극전사들이 16강에 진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대한민국 선수들 대단히 자랑스럽고
나를 전해준 네.
대단히 자랑스럽고 또 뿌듯했습니다.
어떤 여자가요? 후드티 모자를 쓰고 있어서 얼굴은 잘 못 봤어요.
자, 우리가 그 다음 경기는
정확히 뭐라고 했던 거예요?
이제 그 다음 경기와
여기 골목 끝 갈색 대문 집에서 나오는 여자들한테
이제 그 다음 경기와 이제 이 다음 경기의
저 마트에 있는 저 마트 맞죠? 네, 맞아요.
대결 상대와 그리고 이 또 시간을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어요.
또 저를 보고 어떤 사람이 그러더군요. 제가 홍보를 해야 살 길이라고 이렇게 말한, 저에게 이렇게 말을 건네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요번 그 16강전 토너먼트전에서도
집에 들어갔나? 혜주야! 어디 갔다 와?
저의 응원의 메시지가 통할 수 있을지 살짝
이상준에게 아들이 있습니다. 제가 엄마예요.
기대에 붕 떠 있습니다, 지금.
이게 뭐야?
어떤 여자가 나한테 주라고 했대.
예, 어쨌든
누가?
그 다음 경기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몰라. 지나가던 학생들이 주더라고. 마트에서 어떤 여자가
자, 16강전에 이제
어떤 여자라곤 말 안 하고.
16강전에 예, 이제 16강전 토너먼트의 이제 상대는요,
근데 누군지 모르지만 우리 집하고 나를 알고 있는 것 같아.
우리 대한민국과
이 대문에서 나오는 여자한테 주라고 했대.
이 브라질입니다. 강적의 강적이죠. 이
지난번보다 더 지독한 스토커네.
피파 랭킹 세계 1위를
너 아들 있어?
꺾을 수 있을지. 우리가 4년 전에도
우리가 예전에 결혼했으면 다 큰 아들이 있었겠지.
디펜딩 챔피언, 그때 당시 세계 1위였던 피파 랭킹 세계 1위였던 그 나라의 독일을 2대 0으로 꺾으면서,
그치. 네 팬이 오늘 결혼 기사 보고 화가 많이 났나 보다. 너 아주 질이 나쁜 년이네. 너
경찰에 제출해야지.
자, 우리가 16강전에는 이제 올라가지는 못했지.
필요하면
16강전에서 이제
아니야. 됐어.
그 탈락은 했지만은
너무 예쁜 거 사왔다. 들어가자.
그 요번에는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
상훈이 너
태극전사들이 조금만 더 힘을,
그래야만 했냐? 혼인신고 우리 같이 한 거 말고 상준이한테 결혼하지 뭐.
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면
장모님, 장인어른 결혼 할머니, 제 절대 님이 아니라 아들, 손자 하나 더 늘었다고 생각해주세요.
자, 우리가 4년 전에 있었던 이 카잔의 기적, 이
여기서 살라고 하시면 살겠습니다.
독일전에 있었던 일이,
네, 여기서 살겠습니다.
이 독일전에 있었던
그리고 한복 입고 아침마다 문안 인사하는 거다.
이 기적처럼
좋죠. 선비, 사또, 군자만 임금복장 돌아가면서 문화 인사 여쭙겠습니다.
우리가 또 브라질을 꺾으면 세계 1위를 또 잡는 거기 때문에 또 축제가 또
시트콤 처음
그리고 결혼식은 어머님이 결정해 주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.
펼쳐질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대한민국 끝까지
묵었다고 잡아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준비할게요.
최선을 다해 주시고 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
다음 주건 내년이건 어머님이 정해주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.
알았다. 예.
할 수 있는 데까지
이제 이 집은 맞사이인데 좀 예의를 갖춰서 말을 해, 너. 잘 알겠다.
끝까지 조금 뛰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사이야.
아, 그리고 혹시 낯선 사람이 접근해서 뭘 묻거나 이상한 말을 하면 상대하지 마세요.
이 메시지가
제 팬이라면서 이상한 짓을 하는 사람이 가끔 있거든요.
조금이나마 이 카타르에
스토커 같은데 우리 집도 아는 것 같아. 문 닫고 바로 나.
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별걸 다 신경 쓰게.
자, 우리 이제 강적을 만날
우리 마사이가 가져올 와인에 카레 치킨 튀김으로 한 잔 어때?
만날 시간입니다. 자, 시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,
가세요, 가세요.
12월 6일, 12월 6일 새벽 4시입니다.
마사이를 앞으로도
새벽 4시에 이제 펼쳐질
우리 상준이와 위하여!
경기는 이제 대한민국과 이 강적의 강적, 브라질입니다. 이 대한민국과 브라질의 또 경기에서 또 어떤 또
그래도 식구들 이제 상견례는 해야지.
이렇게 또 성과를 이렇게 가져올지,
그래야죠.
우리 축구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
제가 택도 한번 상의해볼게요.
결혼식은 조촐하게 하고 싶은가 봐요.
많은 성원을 우리
떠들썩하게 할 게 뭐 있어. 그게 좋지.
카타르에 있는 도하에 있는 우리 이 대한민국 선수들에게까지 전달이
지우는 제가 잘 설득해 볼게요. 무슨 일이니?
될 수 있도록
아, 저 유학을 좀 보낼까 해서요.
성원과
상준이가 지우까지 공부시키겠대? 아버지가 그래요.
많은 응원을 도하까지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
너도 인테리어 일도 무슨 돈이 있다고.
자, 태극전사들이여 다시 일어나라.
학원 있어요.
이 대한민국은 할 수 있습니다.
결국엔 상준이 돈이겠지.
꿈은 다시 이루어집니다.
이제 상준이도 식구 생겨서 예전처럼 집에 돈 풀기는 힘들 텐데.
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
저도 열심히 벌고 싶은데.
감사합니다.